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오늘 아침은 쌀쌀한데요. 제가 어, 클레마티스 그 겨울을 어떻게 나고 있는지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 클레마티스는 이제 봄이 되는 이월, 삼월 정도까지 약간 새순이 이제 움틀거리는 시기거든요. 노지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은 아직까지는 어떤 그 모습을 보여주는 느낌은 없어요. 그렇지만 지금 꿈틀대고 있으니까 노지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제가 삽목해서 화분에서 그 겨울을 나고 있는, 월동하고 있는 우리 그 클레마티스 아이들이 겨울을 어떻게 나고 있는지, 이제부터는 이제 클레마티스를 키워가는 좀 팁들을 조금씩 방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마티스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키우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 어떻게 땅의 조건도 조금 계속 많이 필요하고, 클레마티스는 강인한 식물입니다.
클레마티스
그 덩굴식물이죠. 그리고 추위를 아주 잘 견디는 그런 아이인데요. 앞으로 그 클레마티스를 키워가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조심했으면 좋을 것, 그리고 그냥 무심하게 또 지나쳐도 괜찮은 것들을 자주 잡아서 클레마티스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가끔 그
저희 집 그 앞마당에 이렇게, 어, 아치를 하나 설치를 해두고 지금 클레마티스가 멀리서 보는 모습은 좀 이런 모습이 하나가 있어요. 지금 이제 꽃눈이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시기가 됐습니다.
지금 그
여러분들이 줄기를 이제 자르지 않고 어느 정도 크기를 키워 놓은 그 클레마티스라면 이렇게 지금 새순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점점 굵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삼월 초 정도 되면 이 주변에 그 닭개분 같은 그 거름들, 집에 거름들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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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좀 묻어두거나 주변에 좀 뿌려주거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삽목해서 겨울을 나고 있는 클레마티스예요. 순이 좀 보세요. 이렇게 밖에 아이하고는 전혀 좀 색다른 분위기로 이렇게 벌써 순이 올라와 있어요. 예쁘죠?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어, 지금 마이너스는 자주 떨어지지 않는 곳에 최저 온도 마이너스 일 도, 이 도까지는 어, 떨어진 건 봤는데 거의 마이너스로 떨어지지 않는 곳에 이렇게 두었어요. 지금 이제 삽목했던 그 분위기가 보이지 않죠. 거의 줄기가 보이지 않는데도 요 땅에 딱 붙어서 있고요. 이 아이는 줄기는 보이는데 땅에 이제 다 버리니까 약간 사가진 느낌인데 여기에 지금, 어, 집중해서 이제 커 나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줄기가 좀 올라와 이렇게 왔잖아요. 제가 지지대를 이렇게 해두었는데 여기 보세요. 어, 좀 푸르게 푸르게 보입니다. 지금 이 새순이 여기는 지금 하나만 올라와 있잖아요. 아래에서 하나만 올라와 있는데 이제 이 아래에서 많은 아이들이 올라옵니다. 화분에서 키울지 이제 밖으로 보낼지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서 음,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이제 삼월, 삼월 중순에나 이제 사월이 올 무렵에 이 아이를 밖으로 내려고 합니다. 벌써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 아래에 이렇게 흙을 넣어두고 월동을 시키기 전에 이렇게 화분을 했더니 뿌리가 밑으로 뻗어나가서 어, 하얀 눈이 벌써 보이고 있어요. 지금 이 아이는 워낙 월동이 잘 되는 아이다 보니까 아, 뭐 영상으로 있는 옥상 이곳에서는 뿌리를 내고 벌써 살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클레마티스는 이제 봄이 오면 해야 할 것들이 조금 있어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새순이 어, 왕성하게 나오기 전 그 이월 말이나 이제 삼월 초쯤에 어, 유기질 비료 같은 아이들, 그 다음에 그 부엽토 있죠. 낙엽이 썩은 흙은 영양소로서는 최고입니다. 그래서 부엽토 흙으로도 또 팔고 있으니까 그런 거 사셔서 그 주변에 화분 이 같은데 이렇게 복토를 해줘도 되겠죠. 그러니까 화분에 복토를 해주는 어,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노지에 심어져 있으면 그 주변에 이렇게 뿌려주어도 어, 좋습니다. 음, 유기질 비료 같은 경우는 연 두세 번 정도 뿌려주고요. 그, 음, 보통 화분 삼십 센티미터 크기에 심어져 있다 그러면 그 유기질 비료 같은 이 알갱이, 작은 알갱이들 같은 경우는 티스푼으로 두 스푼 정도 이렇게 주변에 뿌려두거나 살짝 묻어둔다고 하는데, 정말 이렇게 작은 화분들 같은 경우는 예, 한 몇 알 정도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꺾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그 지지대를 이렇게 뒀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른 봄에 줄기를 만지다가 그 간혹 구부러지거나 약간 위험하게 꺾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 여러분들에게 그 줄기 같은 거 다시 한번 복원하는 방법 같은 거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너무 얇아서요. 거의 바늘 같죠. 실바늘 같죠. 음, 너무 얇아서 끊어지면 거의 이제 사망 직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그 플라스틱 빨대 같은 거 있으면요, 집에 있으면 만약에 중간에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혹시나 중간에 이렇게 약간 잘라졌다 그러면 이렇게, 어, 작게 자르셔서요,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고 끊어진 줄기 안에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넣으셨으면 이렇게 수도를 이렇게 감싸주시고 이렇게 지지대 있으면 이렇게 같이 이렇게 기대주세요. 클레마티스는 알게 모르게 뿌리 근처에서 죽어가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뿌리가 흔들려서 죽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그 아래 어느 정도 크기가 컸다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를 위로 올리고 싶은데, 그러니까 지지대를 어떻게 하는 방법을 잘 모른다 그랬을 때는 이렇게 방금처럼 잘라서요. 어느 정도 크고 있는 아이들 맞춰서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땅에 고-, 이렇게 고정시키세요. 이렇게 고정시키고 음, 옆에 지지대와 같이 이렇게 지지대 철끈으로 이렇게 묶어도 되고요. 어. 줄기가 이제 묶어두면 또 나중에 이제 못 풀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음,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또 너무 길게 하면 햇볕을 받지 않고 줄기가 튼튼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그 점 감안하셔서 고정되면 안정될 때까지 여러분들, 어, 지지대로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클레마티스는 푸른 새 눈이 보이는 곳에서 이제 따뜻해지면 왕성하게 줄기를 뻗고 바로 꽃을 그 피우기 위해서 모든 영양분이 그쪽으로 옮겨가는 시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 좀 지저분하거나 너무 많이 커서 좀 정리를 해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그 올라가는 길을 다시 잡아주고 싶다, 어, 새롭게 잡아주고 싶다 그러면 전정을 하셔야 됩니다. 전정을 하는 시기는 이월 말쯤에는 이제 전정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클레마티스가 또 잘 크는 아이기도 하지만 생각보다 또 안 크는 아이이기도 해서 제가 처음에 그 가지치기 전정을 했을 때는 일 미터는 너무 좀 짧게 남겨둔 것 같더라고요. 한 이, 만약에 저희 집같이 저, 아, 오고가는 대문에 아치를 두는 상황이라면 일 미터 오십 정도는 두고 잘라내는 게 조금 그 성장하는데, 아, 봄 여름이 되었을 때 예쁘게 줄기가 뻗어나가고 그 누-, 보기 편한 그 위치에서 꽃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클레마티스 노지에서 월동하고 있는 아이들 새순 이제 나올 자리들 근황들 한번 보았고요. 그리고 옥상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 월동을 하고 있는 아이들 새순 푸르게 어떻게 올라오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렸고, 봄에 해야 할 일들 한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리고 상록으아리 저희 화분에서 키우고 있는 이 아이는 노지에서도 월동이 가능한데 저는 동그란 타원형 화분에서 키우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 위로 올릴 것인지 밑으로 내릴 것인지는 이제 봄 되면서 새순 나는 분위기 또 뻗는 분위기 좀 보고 해서 다시 한번 분갈이 하면서 그 자리를 잡아줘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클레마티스 영상, 봄이 오기 전에 클레마티스 영상 어, 또 새순들 근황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